10월의 어느 날 사당 루프탑도 자랑할 겸 파티를 열기로 한
가시죠, 가시죠.
그럼 지난번 영상 2개랑 제가 쇼츠 2개 만들었었잖아요.
사장님.
반응이 어땠나요?
아직 반응이 썩 있진 않아가지고. <laughs>
유튜브는 아직도
50명 돌파했지 않습니까?
51명 돌파했습니다.
어렵기만 하다.
몇 개나 사야 되지?
이거 가성비가 이거 수지타산이 이거 완전 델붕인데요.
영상 한 개를 찍기 위해 꽤 많은 돈을 지출하시는데 오늘 유난히 지갑이 두둑해 보인다.
아니 뭐 수지 타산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요.
네.
근데 마침 또 이제 월세 밀린 분에게 월세를 받아가지고 여유가 생겼습니다.
아, 이런 것도 다 해도 되나요? 다 내도 되나요?
아, 상관없죠? 아, 상관 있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들어드리겠다고 했으나 좋은 그림을 위하여 사장님께서 직접 오늘 드시기로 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사당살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드디어 사당 루프탑의 야경이 공개된다.
저거 조명 켜는 걸 딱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십니까?
회사 끝나면. 아니, 요새 이제 날씨가 제일 좋아가지고 사당살이 루프탑이 이제 빛을 발하더라 가지고 자주 루프탑 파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꼭 영상 때문 아니라 그냥 일상적인 얘기 하시죠, 진짜로.
네네네.
네.
근데 일상적인 얘기를 사장님이 영상에 들어간다고 생각 안 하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좀 추워졌네요. 제가 나간 지 한 달 됐는데.
거기 지낼만 해요?
네, 거기 거의 신축 느낌이라서 지낼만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북적북적한 느낌이 없다는 거. 그게 가끔 좀 그리울 때가 있어요.
밑에 한 7시 넘어가면 북적북적 할 겁니다. 7시.
일단 이 모양 그대로. <laughs>
저희 방송이었지만. 아, 근데 보니까 저도 이제 블로그 같은 거를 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블로그가 약간 인플루엔서까지는 아니지만 꽤 그래도 유의미한 수치까지 찍어온 적이 있어요.
네.
하루에 한 20명씩 들어오고 지금 한 70만 명 넘어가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냥 꾸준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아, 그래서 아예 안 돼도 그냥 이렇게 그냥 최소 이게 그래도 고시원 홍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고시원 홍보하는 사람들 중에 유튜브까지 찍는 사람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겸사겸사 뭐 고시원 홍보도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난 할 만한 되게 유인이 되는 거지.
그건 없죠.
그리고 전 나중에 막 책을 쓴다거나 뭐 이런 생각도 있거든요.
만약에 책 제목을 정한다면 한 줄로 어떻게 하시겠어요? 책 제목.
아, 사당살이의 사람들.
이러면 이제 편집해서 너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무슨 인간 직장 생활만 하다가 이렇게 여기서 만난 사람들이랑 되게 다이나믹한 게 많은 거예요, 생각보다.
다 깔 수 있는 건가요? 그게? 저는 다이내믹한 것만 들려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해야죠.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 본인도 본인인 줄 모를 때 그 사람들이.
그쵸, 그쵸.
<laughs>
왜냐면 너무 다양하고 다채로운 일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여튼 일단 전 조급하진 않아요. 이 유튜브나 어떤 구독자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난 진짜 내 눈을 얘기하지만 재미로 했으면 좋겠어요. 재미로. 세탁기 이거 일단 공용물이라도 이게 추우면 좀 막 화내고 난리하니까.
라디에이터 있잖아요.
예.
담요를 좀 덮어놔. 아까 밑에 그 뭐였죠? 쇼츠 만들었던 거.
아, 그거 나눔 공간.
네, 나눔 공간 다시 한 번만 홍보해 주시겠어요? 나눔.
아, 저 이제 그 얼마 전에 이제 딱 방역을 대대적으로 하고 청소도 하면서 제가 이제 사무실 정리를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 이 별의별 아이템이 많더라고요. 뭐 이제 마스크부터 해가지고 뭐 등등. 그래서 다 갖다 버릴까 하다가 청소 이모님이 아, 이거 필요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냐. 그래서 어디 좀 모아놓고서 좀 나눠줘라 이렇게 말씀 주셔가지고 세탁기 옆에 그 버리려고 했던 그 냉장고 위에다가 이제 나눔 공간을 만들어놨습니다. 근데 나눔 공간 만들고 한 하루 지나니까 반이 없어졌어요.
인기가 많던 게 뭔가요? 인기.
팩.
아,
코리안 팩. 그 베트남 친구들이 맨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10개 있었는데 지금 없고. 이제 사회복지사 친구가 팩을 놓고 왔고, 그 경우는 그 친구는 저희 방을 더 개조시키고 갔어요.
어떻게?
본인이 암막 커튼도 설치하고 그 창문 여는 손잡이도 붙여놨어요, 다가.
아, 프리미엄으로 바꿔놓고 갔네요.
그니까요. 그래서
한 2만 원 더 받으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이 뭐 그건 좀 양심상 그렇고.
<laughs>
그래서 암막 커튼까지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뭐 내가 판 게 아닌데 완전 최적화되게 해놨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그 많은 것을 남겨놓고 간 원생들에게 혹시 영상편지 해주시겠어요?
아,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작. 시작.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쪽으로 공부를 했던 친구인데 강서구 쪽에 취업이 됐어요. 그래서 엄청 축하해줬죠. 그래서 같이 커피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그 친구도 한 수습을 3개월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개월 더 살 줄 알았는데 한 달하고 가셨어요. 너무 멀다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든 때도 있었는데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되게 좋으시고 또 이제 뭐 잘 지내시고 또 되게 진짜 집처럼 여기고 해주시는 분들이 지금 요새 부쩍 많아요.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도 자기가 막 청소도 막 해주시고 막 저한테 막 물건도 막 사서 주시고 더 잘해드리고 싶고 되게 고맙죠. 그렇지만 한 번씩 이제 고비들이 온다.
<laughs> 그 고비는 다음 컨텐츠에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비? 알겠습니다.
저 약간 컨텐츠 기획자로서 뭔가 소망이 하나 생겼습니다.
저 뭡니까?
사장님이 이게 채널이 되게 커져가지고 홍보맨이랑 합방하면.